성도들이, 구원받은 성도들이 가장 많이 또 분명히 이해해야 될 내용이자 또한 가장 쉽게 오해하는 내용이 바로 죄에 대해서 죽었다라는 내용입니다. 이 죄에 대해서 죽었다라는 이 진리의 말씀이 잘못 이해되어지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죄에 대하여 죽었다라는 것에 대한 오해들을 한 다섯 가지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죄에 대하여 죽었다 다섯 가지 대표적인 오해인데요. 우리 팀 켈러 목사님의 당신을 위한 로마서에서 나오는 내용을 제가 좀 인용해서 정리 인용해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죄에 대하여 죽었다는 우리가 더 이상 죄짓기 원하지 않는다는 뜻으로 죄가 우리에게 영향을 끼치거나 우리를 지배하지 못한다는 의미로 여기는 것은 오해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었다 해도 여전히 죄 짓는 것을 원할 수 있습니다. 아니, 원합니다. 부단히 싸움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 죄 짓는 것을 내가 좋아합니다. 그래서 짓지 않으려고 싸우는 것입니다. 두 번째, 죄, 죄, 죄에 대해 죽었다는 오해는 더 이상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는 뜻으로 이제 죄는 그리스도인에게 어울리지 않는다는 의미로 여기는 것도 오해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 해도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죄에 대해 죽었다는 죄로부터 서서히 떠나간다는 의미로 죄가 우리 속에서 약해져 간다는 의미로 여기는 것은 이거 역시 오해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그리스도인이라 해도 죄의 지배는 결코 약화되지 않습니다. 아마 이 부분은 우리 성도들이라면 매우 절감했을 것입니다. 죄가 기승을 부리는데 내가 영적으로 충만하면 충만할수록 그 영적의 충만함 정도를 넘어설 제 유혹과 미혹과 마귀의 공격이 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면 충만할수록 죄의 공격은 더 심화됩니다. 죄의 세력이 약화되지 않습니다. 더 강해집니다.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시죠. 신앙이 어렸을 때의 그 공격과 신앙이 조금 성장했을 때의 그 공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죄의 공격은 더 강화됩니다. 더 치열합니다. 성령 충만을 사모하면 사모할수록 죄의 공격은 더 분명합니다. 죄의 세력은요, 아주 교묘합니다. 아주 교묘합니다. 마귀가 그것을 또 역이용하기도 하죠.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이 죄의 권세는 이미 우리를 종으로 삼은 주인입니다. 이기지를 못합니다. 저와 여러분 이기지를 못해요. 그래서 영적으로 충만하면 충만할수록 죄의 공격은 더 강력해집니다. 더 강화됩니다. 이런 표현이 좀 불편하지만 제가 더 춤을 춥니다. 기승을 부립니다.
더 하나님 의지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지만 죄의 세력은 결코 약화되지 않습니다. 또 네 번째, 죄에 대하여 죽었다는 죄를 버렸다는 의미로 세례받을 때처럼 어떤 한 시점에 죄된 행위를 부정하는 것으로 여기는 것도 오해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죄를 버릴 만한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날마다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아니, 더 필요합니다. 더더 필요합니다. 더더욱 필요합니다. 더더욱 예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다섯 번째, 죄에 대해 죽었다는 죄의 책임이 더는 우리에게 없다는 의미로 우리의 죄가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용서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를 정죄할 수 없다는 의미로 여기는 것은 오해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정죄를 당하지 않는 것, 그것은 옳지만 죄를 지음으로 죄의 영향력 안에서 신음할 수 있습니다. 죄책에서 온전히 자유할 수 없습니다. 죄의 책임은 우리가 지지 않을 수 있어요. 예수님이 지십니다마는. 그러나 지지 않아도 될 책임을 져야 되는 것처럼 죄가 우리를 괴롭힙니다. 죄는 내가 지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때문에 용서를 받습니다. 제 책임을 내가 지지 않아요. 그런데 죄는 어떻게 우리를 괴롭히냐면 내가 그 죄의 책임을 져야 되는 것처럼 괴롭힙니다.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뭐냐면 옛날에 지었던 죄가 계속 생각나죠. 그때마다 혼선이 생기죠. 이거 분명히 내가 예수님께 용서를 구해서 용서받았는데 계속 생각나요. 계속 생각나요. 여러분, 물론 좀 더 이제 이런 어, 또 구체적인 적용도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예전에 어, 직접 들은 얘기인데 형제간에 큰 싸움이 일어나고 이렇게 관계가 깨지고 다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걸 이제 다른 형제가 지켜보면서 너무 마음이 아픈 거죠. 근데 그 용서의 그 관계가 되지 못한 채 그 이제 아마 아래 동생이 먼저 소천되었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형제가 그 두 사람의 관계를 아는데 그 용서를 하거나 받지 못한 그 남겨진 형제가 더 이상 용서를 구하거나 받지 못하는 것이 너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중보 기도하는 모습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비단 이 어떤 나의 죄의 문제는, 죄의 문제는 아, 이렇게 잊지 마십시오. 지속적인 회개가 필요합니다.
지속적인. 분명히 용서받았어요. 그러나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내가 책임져야 될 것처럼 들쑤시고 드러냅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우린 끊임없이 하나님, 저는 그런 죄인이었습니다. 지금도 그런 죄인이고 앞으로도 그럴 죄를 피할 수 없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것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구원을 받고 지속적으로 회개하며 지속적으로 용서를 받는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죄에 대하여 죽었다라는 것에 대한 이 극단적인 양극단적인 오류가 있는데, 한 극단은 죄는 더 이상 구원 얻은 백성들과는 관계가 없다, 즉 무죄 상태로 거듭난다고 주장하는 이 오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오류보다도 더 심각한 오류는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죄를 지을 수 없다, 죄를 이미 이겼다고 주장하는 오류. 이 가장 대표적인 이단이 우리가 말하는 구원파입니다. 구원파. 구원받는 사람은 더 이상 죄와 관계가 없다든지 아니면 죄를 지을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게 뭐냐면 그때 그 순간에 구원에 대한 확실한 사건, 내가 구원받았다, 그 회심적 사건만 있으면 더 이상 당신은 죄와 관계없는 사람이다, 그렇게 미혹하고 유혹하죠. 그래서 이 죄에 대해 죽었다는 것은요, 구원 이후 죄의 지배 아래가 아닌 은혜의 지배 아래 있다는 것입니다. 죄를 짓는 죄인이 더 이상 죄의 지배 아래 있지 않고 죄를 짓는 죄인이지만 오늘 우리는 어디 아래 있다고요? 은혜 아래 있다는 겁니다. 은혜 아래 있다는 것입니다. 은혜 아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전쟁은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로 이미 다, 이미 다 끝이 났습니다. 우리가 싸워야 될 문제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다 이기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죄 짓는 죄인이지만 죄의 지배 아래 있지 않고 어디 있다고요? 은혜 아래 있다는 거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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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전히 삶의 기회가 있고 하나님 도와주실 것이고 인도해 주실 것이고 이기게 하실 것이고 우리를 영원히 지켜주실 것입니다. 은혜 아래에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구원을 얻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전히 타락한 본성의 지배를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은혜 아래에서 이제 그 죄성, 죄 짓는 성질을 빚어가시고 정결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시고 영원한 속죄, 즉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포기하지 못하는 그 자녀들의 더러움을 씻겨주시는 것입니다.
정욕과 욕심, 마귀의 공격, 그리고 세상의 자랑 등에 우린 여전히 속아 넘어가고 있습니다. 죄로 인해 타락한 자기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하셨지만 그들이 그 구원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문제는 구원의 문제가 아니라 구원의 확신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인데 자녀인 줄 모릅니다. 구원받았는데 구원받은 줄 모릅니다. 구원에 대한 확신의 문제이지 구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팀 켈러 목사님 글에 이런 글이 있죠. 적의 군대가 한 나라를 완전히 장악했다. 하지만 아군이 적군을 공격하고 잘 싸워서 저, 정부 소재지와 통신수단을 되찾아 국민들에게 돌려줬다. 하지만 쫓겨난 적의 군인들은 여전히 덤불 속에 살아남았다. 적의 게릴라군은 합법적인 새 정권의 대혼란을 가져올 수도 있다. 다시 말해 권력을 다시 잡지는 못하겠지만 여전히 일부 지역을 자신의 의지대로 조종할 수 있는 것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죠. 내 안에 있는 정욕과 욕심이 여전히 살아서 나를 죽이려고 하지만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는 승리하였습니다. 그래서 마귀의 공격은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집어삼키려고 하지만 그냥 우는 것뿐이지 우리를 삼킬 수가 없습니다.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미 이루어진 역사가 적용된 것이 구원입니다. 더 무언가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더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나에게 뭔가 하라고 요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이미 이뤄놓으신 것이 우리 가운데 적용되는 것이 구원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원을 위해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역사는 이미 이루어진 역사, 즉 과거형 시제입니다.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과 사 절을 보면 우리에게 이미 이루어진 것이 세 가지 과거형으로 일회성 과거형 사건으로 소개됩니다. 그게 죄에 대해 죽었다. 또 두 번째 삼 절을 보니까 무릇 그리스도 예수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다. 죄에 대해서 죽었고 세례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 절에 보니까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어떻게 됐다고요? 장사되었다. 무덤에 묻혔다는 거예요. 이미 나란 존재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악을 예수 그리스도께 담당, 즉 전가시키셔서 그의 죽으심을 우리의 죽음을 위한 대가로 지불하셨습니다. 이미 과거형으로 끝난 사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적 용서, 즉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죄가 예수 그리스도께 담당, 즉 전가되게 하셨을 때 우리의 죽어야만 했던 죽음이었기 때문에 예수의 죽음에 함께 예수의 죽음에 함께 죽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와 함께 죽은 것으로 여기시고 또한 장사된 것으로 간주하십니다. 그래서 육 장 말씀 뭐라고 계속 나옵니까? 여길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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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길지어다. 이미 일어났는데 내가 그것을 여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미 나에게 적용되었는데 내가 그걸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육 장 말씀 계속 여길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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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장사된 것은 이미 이천 년 전에 일어난 과거형 일회성 사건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일어난 사건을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미 우리는 태어나기도 전에 우리의 죄를 예수님이 대신 처리해 주셨다는 거예요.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나의 태어남을 하나님은 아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태어날 그 모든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천 년 뒤에 태어날 저와 여러분을 위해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비유를 들죠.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죽지 않으면 그대로 있지만 죽으면 그 많은 열매를 맺는다 할 때 그때 맺혀지는 열매가, 예수님이 죽어져서 맺혀지는 열매가 지금도 생명나무가 되어 맺혀지고 있는 열매가 바로 저와 여러분인 것입니다. 예수 디엔에이를 가지고 태어난 것이에요. 이천 년 전에 우리의 죄가 정리된 그 하나의 밀이 죽어서 그래서 살아있는 나무가 되어 맺혀지고 있는데 그 생명들이 맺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 예수 보혈로 태어난 저와 여러분, 예수 생명나무에 맺혀진 열매로서의 삶, 작은 예수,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가 사는 인생, 그게 바로 우리의 구원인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또한 죄에 대하여 죽었다는 현재 완료형으로 과거에 일어난 사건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과거에 일어났습니다. 예수와 함께 죽었습니다. 근데 그 예수와 함께 죽은 우리가 이제 죄성, 즉 죄를 짓는 성질을 이겨오고 있는 것은 지금까지 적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죄에 대하여는 죽었지만은 여전히 죽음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죄에 대해서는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었지만은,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까요? 십자가에 달려있긴 한데 생각과 판단과 결정과 선택은 살아있죠.
하나님 보실 때 우리는 지금 이 상태인데, 하나님 보실 때는 우리는 지금 이 상태잖아요. 예수와 함께 죽었는데 여전히 몸부림칩니다. 십자가 위에서. 아우, 저렇게 살면 안 되고 이렇게 시도해 봐야 될 것 같고 저렇게 시도해 봐야 될 것 같고 저렇게 살아야 될 것 같고 저기를 가봐야 될 것 같고 제 삶을 추구해 봐야 될 것 같고. 근데 되든가요? 안 되든가요? 아, 되든가요? 안 되든가요? 아예 됐어요? 안 됐어요? 됐으면 이 자리에 나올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안 돼요. 그래서 내용을 좀 더 소개하면요, 죄에 대해 죽었다는 더 이상 죄가 당신 안에 없다거나 더 이상 당신을 지배하거나 당신에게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는 의미가 아니다. 여전히 그것은 힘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더 이상 당신에게 명령하지는 못한다. 당신이 그, 그것에 굴복할 가능성도 있고 정말 그렇게 될 수도 있다. 하지만 더 이상 당신이 죄에 대해 복종할 의무가 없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다. 당신이 죄에 대해 죽었기에 죄도 당신에 대해 죽을 수 있는 것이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다른 표현으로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볼게요. 예수 믿기 전에는 죄가 나를 끌고 가는데도 끌려가는 줄 모르고 끌려갔습니다. 왜냐하면 걸어갈 만한 길이 한 길밖에 없어요. 죄와 사망의 길밖에 없었습니다. 저주와 화의 길, 그 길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구원받고 나니까요, 우리에게 죄와 사망의 길만 있는 게 아니라 생명의 성령의 길이 보여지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무작정 그냥 죄가 끌려가는 대로 끌려갔던 강제적인 죄인이 아니라 이제 그것을 생명의 성령의 길을 따라가면서 죄와 사망의 길을 벗어버릴 수 있는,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따라가는 그 은혜를 누리면서 죄와 사망의 길을 벗어버릴 수 있는, 그러나 여전히 죄인이죠. 죄에 대하여 죽었다는 것은 무죄 상태로의 구원이 아니라 죄의 지배 아래 있던 자가 은혜의 지배 아래 있게 된 것을 말합니다. 은혜의 지배 아래 있다는 것은 여전히 죄성의 지배를 당하는 자가 은혜의 지배로 죄성을 이겨내는 것입니다. 어둠 속에 갇혀있던 자에게 한 줄기 빛이 보이기 시작하여 그 빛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감옥에 갇혀있던 자에게 해방의 문이 열려서 감옥 문을 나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팔 절 함께 선포합니다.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사모해야 되는 것은요, 그 빛이 무엇인가?
다름 아닌 빛이신 예수님이 누군가? 내 삶에 어둠에 갇혀있는, 여전히 죄를 짓는 이 상태에서 나에게 필요한 건 그 어두움에서 그 죄를 이기는 능력이라기보다는 빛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어둠을 이기는 것은 빛을 따라가면 되는 것이니까. 그러면 그 빛이 어디에 있는가? 그 빛은 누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신데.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시니까, 그럼 이 말씀을 묵상하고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되새기며 이 말씀을 양식으로 먹고 이 말씀을 늘 주야로 순종하고자 한다면 빛 되신 예수님이 우리를 어둠에서 빠져나오게 만들어 주시죠. 우리 하나님은요, 죄와 다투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만 죄와 다투려고 합니다. 버려진 듯 헤매던 인생에게 누군가 다가오셔서 손잡아 주시고 이끌어가 주시는 것인데, 우리 자꾸만 그 주님 손을 놓으려고 합니다. 놓으려고 합니다. 주님 자꾸만 가자신 그 길이 세상과는 다른 길이다 보니까, 좁은 문, 좁은 길이다 보니까 그 아닌 것 같은데요. 그 그쪽이 아닌 것 같은데, 그렇게 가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안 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또 빛이 비추었지만 그 빛을 빛으로 알아보지 못하는 상태, 심지어 그 빛을 싫어하기까지 우리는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구 절 말씀 함께 선포합니다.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이게 오늘 저와 여러분의 문제입니다. 이게 저와 여러분의 문제예요. 감옥 문이 열렸는데 선뜻 그 문을 지나가고자 하지 않습니다. 누군가 내 손을 잡아주시는데 그 손의 주인공이 누군지 몰라 거절하는 상태, 바로 저와 여러분의 상태. 그래서 우리가 죄에 대해 죽었다는 것은 이미 이천 년 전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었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뭐라고 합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힐 것이다. <laughs> 뭐라고 합니까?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가 내 안에 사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의 말씀에 이런 말씀 나옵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이건 또 무슨 말일까요? 자, 보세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는 내가 의도한 바가 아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은 영어 번역으로 우리 원문을 보면 I have been crucified. 무슨 말이냐면 나를 누군가가 십자가에다가 못 박아버렸어요. 그런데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 가보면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께 속한 사람들, belong to Christ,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자기 스스로를 십자가에다가 못 박는데, 이때 못 박았느냐는 것은 현재 완료형이라고 그럽니다. Have crucified. 과거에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지금도 유효한데, 예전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자녀란 이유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다 못 박으셨다면, 그래서 나는 못 박힌 것인데, 점점 지나고 보니까 이제 하나님과의 동행을 통해 내 눈이 열려지고 이제 마음으로 조금씩 깨달아지기 시작하니까, 아, 내 구원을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하나님 나에게 함께 못 박히게 하심으로 내가 구원을 받게 하셨구나, 이게 깨달아지면서, 그러면서 이제 발견하죠. 뭘 발견합니까? 그러나 여전히 죄 짓는 나. 그래서 그 죄 짓는 내가 이제는 자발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혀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인정하고, 할 수만 있다면 떠오르는 생각들, 정욕과 탐심을 이제 자발적으로 그 십자가 못 박으려고 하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뤄놓으신 일이 나에게 적용되어져서 그 일이 적용되어진 일이 깨달아지면서 자기 것으로 여겨지고 자기 것으로 받아들여서 이제는 자발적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의 구원이더라는 것입니다. 죄에 대하여 우리는 이미 죽었습니다. 그러나 죄는 여전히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마치 예전에 육이오 때 전쟁 끝났지만은 지리산에 숨어 있었던 게릴라 공산당들처럼 종종 내려와서 우리를 위협하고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못 살게 굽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나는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지금 이 떠오르는 생각이 정욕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계획이 욕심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선택이 내 인간적인 선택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방식이, 이 방법이 세상의 것일 수 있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면 그것이 자기 죽음이 되어서 그때부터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그 인도하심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